이스라엘 사람들이 지금까지 그토록 기다리는 한 사람은 메시아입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는 이스라엘 민족은 아직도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었, 있습니다. 어, 예수님 당시에도 그랬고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토록 기다리는 메시아는 다윗의 후손으로 오는 메시아입니다. 그들의 그렇게 기다리는 메시아가 다윗의 후손인 이유는 구약 성경에 그렇게 예언이 되어 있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이스라엘 나라가 강대하고 또 왕성했던 때가 다윗 왕 때였기 때문입니다. 특히 신약 시대 때에는 로마의 지배를 받던 때였기 때문에 다윗과 같이 강한 왕이 나타나서 그들을 로마의 식민지로부터 구해주기를 기다렸던 것입니다. 이스라엘 왕정 역사에서 다윗은 마치 우리나라 역사에서 광개토 대왕쯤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나라가 가장 부유하고 강했던 때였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의 역사를 쭉 살펴보면 이스라엘은 주변에 수많은 이방 민족들이 있어서 걸핏하면 쳐들어오고 이스라엘은 늘 하나님 앞에 구해달라고 부르짖기가 일수였습니다. 그것이 반복되는 역사가 특별히 사사기에서 두드러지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다윗 왕 때부터는 역사가 바뀌게 됩니다. 더 이상 침략을 받지 않습니다. 다윗은 주변의 모든 국가를 정복하거나 항복을 받아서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넓은 국토를 확보하게 됩니다. 특별히 이스라엘의 주적이라 할 수 있는 블레셋을 완전히 정복하게 됩니다. 성경에는 블레셋을 쳐서 항복을 받고 메덱 암마를 빼앗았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메덱 암마는 특별한 어떤 지명이 아닙니다. 어, 성경에서 메덱 암마라는 구절에 딱 여기 한 군데에서만 나오는데 지명이 아니라 주요 성읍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블레셋의 거점 도시인 가드, 에그론, 아스돗과 같은 그런 블레셋의 주요 도시들을 다 점령했다는 뜻입니다. 블레셋뿐만 아니라 오늘 본문에 읽어보면 모압, 소바, 아람, 암몬, 아말렉 주변 국가들을 모두 정복하고 항복을 받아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이 드디어 천년 만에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애굽강에서 유브라데까지. 또한 다윗에게 주신 그 언약도 다윗이 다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다윗은 야망을 가지고 정복한 것은 아닙니다. 주변 국가들을 정복하여 이스라엘 제국을 이루려 했던 그런 뜻이 있지는 않았습니다. 그것은 마치 여호수아 때 가나안 땅을 정복했던 것처럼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기 위한 전쟁이었을 뿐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가만히 읽어보면 약간은 좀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이 있습니다. 특히 소바를 정복할 때 유브라데까지 가서 정복을 하고 이겼습니다. 마병 천칠백 명과 보병 이만 명을 사로잡았다고 합니다. 어마어마한 전리품도 얻게 됩니다. 그런데 보병, 보병을, 아, 보병을 그렇게 사로잡고 병거에 백 대의 말만을 남기고 그 이외의 병거의 말은 발에 힘줄을 끊었다고 합니다. 역대기의 말씀을 보면 이때 포획한 병거가 한 천 대 정도 되는데 그 중에 구백 대의 병거를 다 못 쓰게 만들고 백 대만 남겨놓고 나머지 구백 대의 병거의 말들의 힘줄을 끊었다는 것입니다. 병거는 고대 시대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전쟁 물자입니다. 병거가 있으면 전쟁에서 우위를 차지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로 말하자면 탱크, 장갑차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마치 적의 탱크 천 대를 빼앗아 가지고 백 대만 남겨놓고 나머지 구백 대의 탱크를 다 불태워서 없애버렸다는 말입니다. 적이 못 쓰게 하려는 의도가 있는 것이지만 나도 안 쓰겠다는 강력한 의지가 들어있는 것입니다. 전쟁을 해서 전, 적의 중요한 전쟁 물자를 빼앗았는데 그것은 내가 쓰는 것이 당연한 이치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다른 부하들이나 백성들이 이해할 수 없는 그런 행동을 합니다. 병마의 그 발의 힘줄을 다 끊어놓는 것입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신명기 십칠 장에서 말씀하신 그 말씀을 준행하고자 함입니다. 신명기 십칠 장 십육 절에 보면 그는 병마를 많이 두지 말 것이요 병마를 많이 얻으려고 그 백성을 애굽으로 돌아가게 하지 말 것이니. 병마는 군사력입니다. 그리고 왕에게는 군사력이 매우 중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왕의 첫 번째 사명이 백성을 지키는 것 아니겠습니까? 백성을 외적의 침입으로부터 지키려면 마땅히 군사력이 중요합니다. 그런데 다윗은 병마의 그 말 발굽에 힘줄을 끊어가지고 말들을 못 쓰게 만듭니다. 다윗은 스스로 군사력을 약화시키는 것입니다. 힘줄을 끊긴 말은 더 이상 병마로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힘을 쓸 수가 없고 그렇게 속도를 낼 수가 없습니다. 그것은 마치 스스로 퇴로를 차단하여 배수의 진을 치는 것과 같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배수의 진은 뒤에 물을 두는 건데 병법에서는 매우 어리석은 작전에 해당합니다. 상황이 불리해지면 퇴각하고 후퇴할 수 있어야 되는데 도망할 수 있는 길을 스스로 없애버리고 막다른 골목에 몰리는 것입니다.
이 배수의 진은 병법에서 매우 어리석은 작전인데 가끔은, 가끔은 아주 강력한 병법이 될 수 있기도 합니다. 도망할 곳이 없기 때문에 목숨 걸고 죽기 살기로 싸우는 그런 전쟁이 되어서 때로는 강력한 작전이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그렇게 군사력을 의지하지 않고 스스로 군사력을 약화시켜가지고 죽기 살기로 싸울 수밖에 없었다는 것입니다. 군사력을 스스로 약화시킨 것입니다. 스스로 죽기 살기로 싸웠다기보다는 사실은 내가 더 이상 군사력에 의지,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의지하겠다는 그런 결단이 되는 것입니다. 스스로 환경을 그렇게 만드는 것입니다. 내가 불리한 환경을 만들어서 하나님만 아니면 내가 이 전쟁에 결코 승리할 수 없다는 것을 하나님 앞에 보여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니시면 나는 이 전쟁에서 더 이상 이길 수 없습니다. 하나님 나를 도와주십시오. 그런 의지의 표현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 반대 상황이 사실은 다윗의 인생 후반기에 나타납니다. 백성의 숫자를 세었다가 큰 낭패를 본 적이 있죠. 백성의 숫자를 한번 세어보니까 이스라엘 족속에서 칼을 뺄 만한 자가 팔십만, 유다 지파에서 오십만이 됩니다. 도합 백삼십만 명의 군사가 되었습니다. 어마어마한 군사력을 지닌 막강한 군대가 되는 것입니다. 다윗이 사울에게 쫓겨서 도망 다닐 때 아둘람 굴에서 처음 집단 생활을 할 때 다윗을 따랐던 사람들이 사백 명이었습니다. 사백 명으로 시작해서 이제 왕이 되고 국가를 건설하고 나니까 다윗 추하에 백삼십만 명이 된 것입니다. 어마어마하게 불어나지 않았습니까? 이쯤 되면 자랑할 만하고 목에 힘줄 만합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목회를 처음 시작할 때 사십 명 정도 성도들로 시작했는데 십 년쯤 지나니까 사만 명, 사십만 명이 되었다고 하면 이거 어마어마한 숫자 아닙니까? 그 정도면 목에 힘줄 만합니다. 자랑할 만합니다. 교회사에 길이 남을 만한 그러한 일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하나님 앞에 큰 죄가 되었습니다. 다윗이 그 인구조사를 한 것 때문에 징계를 받아서 죽은 백성의 숫자가 무려 칠만 명입니다. 다윗은 그 어떤 전쟁을 통해서도 칠만 명이나 되는 그 어마어마한 백성을 잃어본 적이 없습니다. 우리는 흔히 다윗이 밧세바와 간음한 사건을 큰 죄로 알고 있지 않습니까? 물론 그것은 큰 죄입니다. 그러나 그 사건으로 인해서 죽은 사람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아들이 죽었고 우리아가 죽었고 우리아 곁에 있던 몇 명의 장수들, 기껏해 한 몇십 명 정도 죽었을 뿐입니다.
밧세바와 간음한 죄가 크기는 하지만 인구조사에 대한 하나님의 징계가 훨씬 더 컸습니다. 이거는 비교가 안 됩니다. 다윗이 인구조사를 했다는 것은 자신의 왕국의 크기에 대한 자랑과 교만이 있었던 것입니다. 군사력에 대한 자랑이 있었던 것입니다. 다윗의 초창기와 나중이 많이 다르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저희 집 얘기를 잠깐 해보면 재민이가 요즘 한참 컴퓨터 게임에 빠져 있을 때 아닙니까? 컴퓨터 게임에 아이들이, 아이들이 빠져 있으면 성적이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재민이가 성적이 많이 떨어져 가지고 제가 잔소리를 좀 했습니다. 그랬더니 재민이가 조금 반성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열심히 할게요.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또 말로만 열심히 하면 뭐하니? <laughs> 그렇게 말을 또 했죠. 그랬더니 재민이가 대뜸 하는 말이, 그럼 제가 더 이상 무슨 말을 하라고요? <laughs> 그 말은 맞는 말이죠. 아니, 열심히 하겠다는데 더 이상 무슨 말을 하라고요? <laughs> 그래서 제가 얘기를 했죠. 열심히 하는 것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열심히 하고 싶지만 잘 안 되는 것이 문제가 아니겠니? 너는 언제는 열심히 하기 싫어서 열심히 안 한 것은 아니잖아. 열심히 하겠다고 결심하는 것도 좋지만 열심히 하려는 그 의지를 실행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때 재민이에게 어, 기억에 남을 만한 한마디 말을 해줬죠. 사람이 환경을 만들면 환경이 사람을 만든단다. 네가 열심히 공부하겠다고 의지를 갖지만 그 의지대로 되는 것이 아니라 네가 공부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것이 더 중요해. 어, 사람들이 공부하기 위해 왜 도서관에 가겠니? 도서관에 가면 공부할 수 있는 환경이 되기 때문에. 우리 교회 보면 아침에 교회 와서 기도하는 분들도 있고 저녁 때 교회 와서 기도하는 분들도 있는데 얼마든지 집에서도 기도할 수 있는데 왜 교회 와서 기도하겠니? 교회 오면 기도할 만한 환경이 되고 마음이 더 집중되기 때문에 기도가 더 잘 되기 때문에 그런 거야. 그렇게 재민이에게 이야기를 잘 해줬죠. 그리고 사실은 저도 토요일날 설교문을 작성할 때 집에서 안 하고 교회에서 합니다. 교회에서 밤 늦게까지 설교문을 작성하기도 하고 또 교회에서 잠을 자기도 합니다. 집에서 편하게 있으면 물론 저에게는 훨씬 더 편하죠. 침대가 있고 소파가 있고 제가 얼마든지 마음만 먹으면 중간에 편하게 쉴 수 있는데, 그런데 제가 편하다 보면 영감이 잘 안 떠오르죠. 교회에 있으면 불편합니다. 불편하지만 불편해야 제가 더 긴장하게 되고 또 주일을 위해서는 제가 긴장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흔히 난세의 영웅이 나온다는 말을 하지 않습니까? 좋은 환경에서는 위인이 나오질 않습니다. 그러므로 지혜로운 사람은 스스로 열악한 환경을 만들 수 있는 사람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중국 고사에 와신상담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장작 위에서 잠을 자고 쓸개를 먹는다는 뜻입니다. 월나라 왕이 오나라에게 복수하기 위해서 아주 고된 생활을 해가, 해가면서 복수의 칼을 갈았다는 것입니다. 결국은 복수에 성공하게 됩니다. 우리는 몸이 편해지면 마음이 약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몸이 편해지면 마음도 약해지고 영성도 흐려지게 됩니다. 불편하지만 몸이 고되면 그만큼 긴장하게 되고 정신 차리게 되고 영성도 맑아지게 되는 것을 우리가 종종 경험하게 됩니다. 주님의 제자들을 보면 그렇게 잘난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 주님께서 부르셨던 사람들을 보면 고작해야 갈릴리 어부들이고 또 기껏해야 세리였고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 쓰임받은 사람들 중에는 가끔 정말 잘난 사람들이 있습니다. 신약에서는 바울이고 구약에서는 모세입니다. 이렇게 꽤나 잘난 사람들을 두 글자로 뭐라고 부르는지 아시죠? 존잘. 보통 아이들이 그렇게 부르더라고요. 존잘. 그런데 이렇게 존잘 같은 사람들은 하나님이 그대로 쓰실 수가 없습니다. 바울은 너무 잘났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몸에 가시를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 가시가 바울에게는 여간 불편한 게 아닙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그 가시를 없애달라고 세 번이나 구했습니다. 결론은 하나님의 거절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거부하셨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능력은 사람이 약할 때 오히려 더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약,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바울은 세 차례 전도 여행을 하는데 약 한 십 년 정도가 걸렸습니다. 그 십 년 동안에 말도 못할 고생을 숱하게 하게 됩니다. 그 고난은 복음을 전하기 위한 고난인데 하나님께서 그 고난에 바울을 전혀 도와주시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 고난이 너무 심해서 어떨 때는 정말 이제는 끝이구나, 이제는 내가 죽었구나 싶을 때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에도 하나님은 바울을 마치 전혀 도와주시지 않은 것처럼 내버려 두셨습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힘에 겹도록 심한 고생을 당하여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우리는 우리 자신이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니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고난을 주셨는데 그것은 사람의 힘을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려는 하나님의 의도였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쓰임받은 사람치고 바울처럼 잘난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 예수님의 열두 제자들 중에 그렇게 훌륭한 사람이 없었습니다. 바울은 로마 시민권을 가졌죠. 최고의 학벌을 가졌죠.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죠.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의로운 사람이 그 의를 가지고 주님의 일을 할 수 있을까요? 주님의 일은 고사하고 자기의 생명조차 구원할 수 없습니다. 바울은 주님께서 주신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철저하게 깨져야 했고 부서져야만 했습니다. 바울이 특별히 교만하지 않도록 하나님은 그 몸에 가시까지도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삶에 고난이 찾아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납작 엎드려야 됩니다. 몸에 힘을 빼야 됩니다. 내 지혜를 포기하고 내 생각을 포기하고 내 능력을 포기하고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살려주세요. 오직 하나님만 바라봐야 됩니다. 나의 무지 무능을 고백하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을 만나야 됩니다. 인간의 수단을 찾기 전에, 전에 하나님을 먼저 만나야 됩니다. 앞뒤 사방으로 막혀 있어도 오직 하늘만 뚫려 있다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합니다. 구약에서 가장 크게 쓰임받은 사람은 바로 모세입니다. 모세 역시 이집트의 왕자로 성장했습니다. 이집트의 모든 학문과 병법과 천문학과 모든 철학과 뭐 빼놓을 거 없이 다 구비했습니다. 최고의 실력을 갖추었습니다. 그러나 그 실력 갖고 이스라엘 민족을 해방시킬 수 없었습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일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집트의 왕자가 아무리 능력이 뛰어나도 죽었다가 깨어나도 홍해를 가를 수 있을까요? 이집트의 왕자가 아무리 능력이 많아도 만나와 메추라기를 내릴 수 있을까요? 반석을 갈라서 물을 낼 수 있을까요? 이스라엘의 왕, 아, 이집트의 왕자가 죽었다 깨어나도 그런 일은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모세가 사십 년간 양치기로 살면서 모든 것을 내려놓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오직 하나님만 의지했을 때 하나님은 드디어 모세를 하나님의 종으로 사용하시게 됩니다. 하나님이 고난을 허락하시는 이유가 있습니다. 내 힘과 내 능력을 의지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라는 것입니다. 만약에 우리에게 스스로 약해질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다면 그것이야말로 우리가 가질 수 있는 최고의 능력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스스로 배수의 진을 치고 하나님만 찾는 것입니다. 다윗은 그렇게 했습니다. 병마뿐만이 아니라 사실은 재물도 능력이 될 수 있지 않습니까? 다윗은 전쟁에서 빼앗은 모든 전리품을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께 바쳤습니다. 정복한 모든 나라에서 얻은 금, 은, 놋을 여호와께 바쳤습니다. 역대기를 보면 다윗이 성전을 위하여 하나님께 금을 바쳤는데 그 금이 십만 달란트라고 합니다. 어마어마한 양이고 상상이 안 됩니다. 톤수로 따지면 삼천사백 톤 정도 됩니다. 금으로. 경차 한 대의 무게가 약 일 톤 정도 되는데요. 경차 삼천사백 대 분량의 금을 하나님 앞에 드렸다는 얘기입니다. 어마어마합니다. 자기를 위해 금은보화를 쌓지 않았습니다. 그것도 신명기 말씀의 실천입니다. 그에게 아내를 많이 두어 그의 마음이 미혹되게 하지 말 것이며 자기를 위하여 은금을 많이 쌓지 말 것이니라. 이스라엘의 왕이 된 사람들은 이렇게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부귀영화를 누리지 말라는 것입니다. 왕이 부귀영화를 누리는 것은 마땅한 권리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이스라엘의 왕은 부귀영화를 누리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대신해서 백성을 공의로 다스리는 사람입니다. 다윗이 군사력도 포기하고 경제력도 포기하고 오직 하나님만 의지했을 때 어떻게 되었습니까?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셨더라. 하나님이 다윗을 보니까 믿을만 했더라는 것입니다. 다윗의 승리는 다윗이 능력이 많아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승리였습니다. 하나님의 신용등급, 하나님께서 다윗을 높이 평가하신 것이죠. 저놈은 뭘 줘도 아깝지 않아. 뭘 줘도 믿을만해. 그것이 하나님께서 다윗을 높이 평가하셨던 부분입니다. 다윗은 아무리 승리해도 말의 힘줄을 끊고 군사력을 강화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 의지합니다. 적의 조공을 받고 아무리 많이 금은 보화를 빼앗아도 자기가 누리지 않고 하나님께 다 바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안심하시고 승리를 주실 수 있으셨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는 승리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신뢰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신뢰를 받지 못한다면 어떤 사람에게는 그 승리가 때로는 성공의 독이 되기도 합니다. 성공했기 때문에 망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신약에 나오는 그 어리석은 부자가 그랬습니다. 그는 엄청나게 성공했는데 오직 자신의 능력 때문에 성공한 줄로 믿고 그것을 혼자만 누리려고 결심했던 사람입니다. 마음속에 교만이 찾아오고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 되었습니다. 다윗은 승리했을 때 겸손했고 하나님께 그 공을 돌릴 줄 알았습니다. 이번에 우리가 시월 삼일에 제천의 기독교 박물관 견학을 갔습니다. 주된 목표는 기독교 박물관이었는데 사실은 견학보다 더 좋았던 것이 중간에 점심 먹기 위해 들렸던 펜션이었습니다. 농구장만한 크기의 그 잔디 정원이 있었고 그 주변에 건물이 있었고 뒤쪽으로는 계곡이 있어서 아이들이 물놀이하기에 너무나 좋았습니다. 저도 사진으로 보았고 손은총 목사님께 설명을 많이 들었는데 사진 보고 설명으로 들은 것은 정말 십 퍼센트도 안 되더라고요. 가서 직접 보는 순간 입이 딱 벌어지고 아, 이게 내가 사진으로 봤던 그곳이구나. 정말 감탄이 저절로 나왔습니다. 그런데 펜션보다 더 좋았던 것은 그 펜션을 지으신 권사님의 간증이었습니다. 그 정도 펜션이면 얼마든지 유료로 대여해서 많은 돈을 벌 수도 있었는데, 그런데 그곳을 오직 선교사님들과 미자립 교회들에게 무료로 대여하신다는 것입니다. 전혀 일체 광고도 하지 않고 대형 교회는 일체 임대 자체를 안 해준다고 합니다. 뭐 돈을 안 받으니까 아무리 많은 돈을 준다고 해도 임대를 안 한답니다. 그 권사님은 감리교회 다니시는 권사님이신데 그 교회가 한 천 명 정도 된대요. 그 교회에서 그 펜션을 쓰자고 이렇게 많은 요청이 들어왔는데 정작 장, 그 권사님이 다니시는 그 교회에서는 그 펜션을 한 번도 사용해 본 적이 없답니다. 왜냐하면 미자립 교회들 다 빌려주느라고, 그리고 선교사님들 빌려주느라고. 권사님은 이익이 아니라 선교사님들과 어려운 교회를 돕기 위해 펜션을 만드셨고 운영하고 계십니다. 처음에는 자녀들도 이해를 잘 못했죠. 왜 그런 일을 하시냐고. 이거 유료로 대여하면 얼마든지 많은 돈을 벌 수 있는데. 그런데 권사님은 그런 일들을 안 하신 겁니다. 권사님은 제천의 열 개 정도의 미자립 교회를 정기적으로 후원하고 계신다고 합니다. 또 교회를 통해서 지역사회에 이바지하고 계십니다. 마을회관과 노인정에 식사를 제공하는데 교회를 통해서 교회 이름으로 그렇게 하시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시골 교회가 어려운 교회가 많지 않습니까?
기껏해야 성도 한 두세 명, 서너 명 되는 교회를 통해서 마을에 점심 식사를 제공하고 노인정을 접대하고, 그러니까 시간이 지나니까 몇 년 정도 지나니까 성도들이 늘어나기 시작합니다. 교회가 좋은 일을 하니까 마을 사람들이 교회를 방문하게 되고 교회에 대해서 호감을 갖게 되고 성도로 등록하고 몇 년 지나니까 칠십, 팔십 명의 성도로 성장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교회들이 이제는 우리가 자립할 수 있습니다. 후원금 안 주셔도 됩니다 하고서 그렇게 자립하게 됩니다. 이 권사님은 제천에서 큰 사업체를 운영하고 계신데 하나님께서 복을 주실만 하다, 그런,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나는 내가 하나님이라도 이런 분들에게 복을 주겠다 싶은 생각이 들었던 것입니다. 아무리 많은 복을 주셔도 그 복을 다시 하나님께 돌려드리니까 하나님께서 안심하고 복을 주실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복의 통로가 되어야 됩니다. 복은 우리를 통해 흘러가야 됩니다. 복이 우리 안에 와서 고여 있기만 한다면 하나님은 더 이상 복을 주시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는 내가 어려운 생각만 하지, 그래서 하나님께서 더 나에게 채워주시기만을 원하지 그 복이 나에게서 흘러가는 것까지 생각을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복을 유통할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안심하고 나에게 복을 주실 수 있을 만큼 하나님께 신용도가 높은 사람, 하나님께 신뢰받는 사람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 복은 사실은 복이라기보다는 은사이고 달란트입니다. 복에는 사명이 뒤따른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먼저 사명을 감당하는 사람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왕에게 하지 말라고 세 가지를 명령하셨습니다. 병마를 많이 두지 말라, 은금을 많이 쌓지 말라, 아내를 많이 두지 말라. 이스라엘 왕은 세상의 왕들과 달랐습니다. 이러한 세 가지 하나님의 명령을 지켜야 됐는데 다윗은 앞에 두 가지는 확실하게 지켰습니다. 그런데 마지막 명령에서 다윗이 실수하게 됩니다. 다윗에게는 아내가 많았습니다. 급기야는 남의 아내까지 넘보게 되었습니다. 그것이 다윗의 일생의 패착이 되었습니다. 다윗이 우리아의 아내를 넘보게 된 계기는 나라가 안정기에 접어들었기 때문입니다. 해가 바뀌어 봄이 되었고 국가 간의 전쟁이 시작되었으나 이제 다윗은 더 이상 전쟁터에 나가지 않아도 될 만한 위치가 되었습니다. 휘하의 장수들이, 유능한 장수들이 많았고 이제 왕은 더 이상 전쟁터에 직접 나가지 않고 왕궁에 있어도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오후 늦게까지 낮잠을 자고 저녁 때 일어나 왕궁 옥상을 거닐다가 우리의 아내를 보게 된 것입니다.
다윗 신앙의 절정기가 언제였을까요? 가장 신앙이 훌륭했을 때, 그때는 사실 사울에게 쫓겨다닐 때였습니다. 시편에 나오는 그 주옥 같은 다윗의 시들은 다 다윗이 고난받을 때 지은 시였습니다. 그런데 나라가 안정되기 시작하면서 다윗은 영적으로 육적으로 나태해졌습니다. 그리고 결국은 돌이킬 수 없는 죄를 짓게 되었습니다. 영적인 긴장감을 유지하기 위해 스스로 고난의 환경에 몰아넣을 수 있어야 됩니다. 스스로 불편함을 감수할 수 있어야 됩니다. 다윗이 말들의 그 발의 힘줄을 끊었듯이 우리도 배수의 진을 쳐야 됩니다. 오직 하나님만 의존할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을 스스로 만들 수 있어야 됩니다. 내가 그런 환경을 만들면 그 환경이 나를 몰아갈 것입니다. 하나님을 더 의지하게 만들고 신앙에 성공하게 될 것입니다. 제가 재민이에게 한마디 했죠. 네가 환경을 만들면, 만들면 환경이 너를 만들 거야. 그날이 토요일이었는데 제가 사무실에 앉아서 설교문을 작성하고 있었는데 재민이가 왔어요. <laughs> 재민이가 사무실에 와서 저랑 같이 늦게까지 공부하고 돌아갔습니다. 지도 아는 거죠. 내가 집에 있으면 나는 게임의 유혹을 이기지 못할 거야. 자기도 알기 때문에 집에 있지 않고 사무실에 와서 공부하고 돌아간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